JD.
JD, 공룡 갖고 노는 게 즐거워요?
어? 네.
공룡이 왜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그런데 큰 공룡 갖고 싶어요.
큰 공룡?
네.
양손을 앞으로 내밀어 보세요. 그리고 하나, 둘, 셋을 외쳐봐요.
하나, 둘, 셋!
둥! 뭐야, 갑자기 박스가 생겼는데요? 뭔지 한번 열어볼까요? 애니멀 플래닛 소프트 공룡 4종 세트입니다. 맨날 요만큼 작은 공룡만 갖고 놀아서 한번 큰 걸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게 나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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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네, 총 4개의 우와, 공룡들이 나왔는데요. 어떤 공룡이 있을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이거 첫 번째 이거
이 제품부터 뜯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어떤 공룡이죠?
트리케라톱스예요.
네, 트리케라톱스입니다. 트리케라톱스는 큰 뿔이 특징인 공룡이죠. 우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생긴 게 조금 이상한데요?
맞아요.
어디가 이상해요?
얼굴.
<laughs> 네, 여러분들 눈을 위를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죠? <laughs> 네, 약간 위를 보고 있는 공룡이고요. 무게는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크기는 얼굴보다 좀 더 큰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쓰는지 한번 볼까요? 네, 서기는 잘 서죠. 부드러운 공룡이라서 그런지 다리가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공룡인 걸 볼 수 있어요. 소리가? 뭐야, 콧바람이야? <laughs> 네, 딱 그런 소리가 나죠? <laughs> 아무튼 첫 번째는 트리케라톱스였고요. 두 번째 공룡 열어볼게요. 과연 두 번째 공룡은 어떤 게 나올 것인지. JDC 두 번째 공룡은 어떤 공룡이죠?
두 번째 공룡은 바요 뿌리 썼습니다. 그래.
와, 목이 긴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요. 보시면 목이 엄청 길죠. JDC 트리케라톱스랑 이 공룡이랑 비교했을 때 이건 좀 어때요?
이건 눈이 똑바로요. 왜?
네, 눈이 똑바로 해. 일단 눈이 이거는 굉장히 잘 나와 있지만 눈이 새빨간 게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괴물 같아요.
아, 쏘리. 네, 목이 길다란 공룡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맞나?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목이 더 길지 않나요? 일단 느낌상은 브라키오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공룡입니다.
공룡.
네, 두 번째 브라키오사우루스도 뒤에.
복원하셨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또 열어볼까요?
네. 세 번째는 이거.
네, 세 번째는 어떤 공룡이죠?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와우, 스테고사우루스죠. 네, 세 번째는 스테고사우루스인데요. 겉에서 딱 보자마자 여러분들도 아, 스테고사우루스라고 알 수 있겠죠?
아. 네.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가 이렇게 좀 접혀 있어요. 왜 이렇게 접혀 있는 등 처음 봤다잉? 사마이. 아무튼 등이 좀 접혀 있지만 누가 봐도 스테고사우루스인 세 공룡이 세 번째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제가 마술 한번 부려볼까요? 수리수리.
짠! 네, 요렇게 갑자기 쫙쫙 펴졌죠? 네, 여러분들 요런 것들이 약간 접혀있는 경우에는 헤어드라이기를 이렇게 쐬주면 이렇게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접혀있다고 좌절하지 말고 윙윙윙 해주면 웬만한 요런 연질 제품들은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잉? 스테고사우루스도 뒤로 주고요. 요즘 이제 마지막 하나 나왔죠? 과연 뭘까요?
뭘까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공룡입니다.
티아노?
그쵸? 바로!
티아노 싸웠습니다.
네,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팔이 짧은 티라노죠?
너무 너무 짧아.
팔이 엄청 짧고요. 이렇게 날카로운 이빨이 이렇게 뾰족뾰족 나 있습니다. 얘도 눈은 좀 이렇게 어딘가를 모르게 허공을 보고 있는 듯한 눈?
아니, 똑바로 보고 있어.
아, 똑바로 보고 있어요? 네, 뭐 똑바로 보고 있답니다. 저는 약간 허공을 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똑바로 보고 있는 눈이라고 하네요. 이쪽은 좀 더 괜찮죠? 꼬리도 이렇게 날카롭게 돼 있어서 육식공룡의 무서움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
아무튼 마지막으로 나온 친구는 깡! 공룡들의 왕 사우루스입니다.
티아노.
깡! 네, 오늘은 가성비 공룡을 한번 쿠팡에서 주문해봤는데 저희가 주문한 가격은 이렇게 돼 있었어요. 싸다.
싸다.
그쵸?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이다 보니까 약간의 가성비가 들어간 건 어쩔 수 없는 느낌이 있습니다. 비싼 친구들에 비해서 약간은 가성비가 포함된 듯한 느낌이죠. 브라키오 목이 티라노 승거보다 짧은 건 너무한 거 아니니?
오잉?
네, 그렇지만 공룡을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조금 어린 나이대 친구들은 이런 공룡을 주면 아무래도 망가지지 않고 이렇게 던지고 놀아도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 않으니까 굉장히 괜찮은 제품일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초등학교 올라가고 약간 이제 공룡에 대해서 디테일을 안다 싶으면 조금 더 퀄리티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
안녕. 끝!
끝!